네, 사 점 이 다시 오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어, 위에 방해, 방해되는 거는 지우고요. 어, 이번에는 전압 V를 구하는 문제네요. 이번에는 I, 이번에는 전류 일이 구해져 있고요. 이렇게 가는 거랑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랑 이렇게 가는 거. 아, 위에 어, 몇 번이죠? 이 점 이 다시 이 번과 상당히 비슷한 맥락을 가진, 가진 저거겠네요. 얘를 V, 요놈을 브이원, 얘놈을 브이투라고 할까요? 이렇게 했을 때 V는 뭐죠? V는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원이 되겠고요. 브이투가 되겠고요. 어, 식을 간단하게 오백분의 브이원 요놈에다가 그라운드를 쳐줍시다. 브이원 마이너스 그라운드니까 영은 오백분의, 아, 아니죠. 플러스 오백분의 브이투는 일이고요. 일엠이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 곱해주면은 이 브이원 플러스 이 브이투는 일 이라는 값이 나오고요. 요 놈을 보면은 어, 백분의, 아, 여기에도 V, 브이쓰리로 해야 될까요? 네, 브이쓰리로 하죠. 그러면 백분의 브이쓰리 일대 플러스 백분의 브이쓰리 플러스 음, 뭐죠? 백분의 브이쓰리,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백분의 브이쓰리 마이너스 브이원 플러스 삼백분의 브이쓰리 마이너스 브이투는 일엠이니까 여기에는 삼백을 곱해주면 어, 삼 브이투 사 브이쓰리가 되겠고요. 어, 마이너스 삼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 플러스 사 브이쓰리는 삼백 엠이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이쪽을 보면은 삼백분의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 이쪽으로 가는 전류죠. 요놈은 어떻게 되죠? 요놈, 요놈과 요놈을 더해주면 요놈이 되겠죠. 그러면 플러스 삼백분의 브이쓰리 마이너스 브이투는 오백분의 브이투와 같다. 이렇게 해서 일 번식, 이 번식, 삼 번식 했는데 이 식은 세 개인데 변수가 세 개니까 각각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를 구할 수가 있고, 그러면 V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잠시만요.
어, 오른쪽에 있는 식을 왼쪽으로 가져온 거고요. 하나씩 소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했을 때 어떻게, 어떻게 해볼까요? 음, 이 번과 삼 번을 사용해도 되고, 어, 어떻게 해보죠? 이 번과 삼 번을 통해서 브이 쓰리를 없애서 일 번과 하도록, 일 번과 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에 이 마이너스 사에 삼 해주면 브이 쓰리가 없어지겠죠? 얘는 어떻게 되냐? 어, 마이너스 십오 브이 원이고 이십 브이 원이니까, 아니죠. 마이너스 이십 브이 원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오 브이 원이 되겠고요. 브이 투에서 마이너스 오 브이 투 빼기 빼기 플러스, 어, 칠, 오십이죠. 오십이 이 브이 투니까 오십이 마이너스 오 해주면 몇이죠? 사십칠. 사십칠 브이 투는 투는 백오십, 천오백 엠이 되겠고요. 음, 상당히 값이 이상하게 나오는 문제가 많은데 이게 맞나 싶긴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푸는 게 아닌가요? 어떻게 푸는 거죠? 어쨌든 한번 해봅시다. 여기에다가 사 번 더하기 삼십오에 일 번을 해주면 어떻게 되죠? 아, 어, 브이 원이 없어지죠. 사 번이 플러스 사십칠 브이 투니까 사십칠 더하기 삼십오 해주면 오십이에다가 삼십, 팔십이 브이 투는 천오백 엠 더하기 오백 곱하기 삼십오 엠이 되겠고요. 이거를 계산을 해볼까요? 아, 저는 계산기 없이도 풀 수 있는 문제가 참 좋은데 그런 문제가 많지가 않네요. 더하기 삼십오에 더하기 천오백 나누기 천. 아, 아니죠.
아유, 다시. 자, 오백 곱하기 삼십오 나누기 천을 해주면 얘는 십칠 점 오가 되고요. 어, 얘는 일 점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십구가 되겠고요. 십구를 팔십이로 나누면 십구 나누기 팔십이 해주면 약, 그러면 브이투는 영, 브이투는 이삼일 밀리볼트가 되겠네요. 하나만 더 쓸까요? 밀리볼트가 되겠고요. 이렇게 되면은 브이원은 뭐죠? 브이원은 오백 엠 나누기 이삼일 점 칠 엠이니까, 아, 요놈은 이제 오백 빼기 이삼일 점 칠 해주면 이백육십팔 점 삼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V는 뭐죠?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죠? 요놈은 이육팔 점 삼 엠이죠? M 마이너스 이삼일 점 칠 밀리볼트 M 한 값이니까, 아, 요놈은 마이너스 이 점 이삼일 점 칠 해주면 얘는 삼십육 점 육 밀리볼트가 나오는데, 어, 이 값 상당히 값이 더러우니까 이 정도 오차는 그냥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